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죠. 지금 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일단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또 구독자 100명 찍었는데 1월 목표가 이제 좀 늦게 된 거라 가지고 아쉽긴 한데, 일단 지금 이제 오늘 카메라를 왜 켰냐, 그냥 100명 기념 겸 머리가 좀 뭐 별로여가지고 오랜만에 머리 하러 갑니다. 드라이 해도 좀 어렵더라고요, 머리가. 일단 미용실 먼저 가볼까 합니다.
지금 몇 월? 지금 1년 된 거잖아. 아, 그럼 할 수 있다, 봐봐.
아, 근데 오늘은 5시에 프로필 찍으러 가. <laughs> 아니 <laughs> 야 진짜.
아, 진심? 니 진짜 유도부가 되기로 망할 왜 없구나.
응. 아, 나 먹었다니까? 나 망가된 미우 퇴직하려고 <laughs> 가지고.
힘들긴 하다. 카메라 살 돈 모아야지.
아, 그거는 쿠팡 하면 돼.
수익 많이 봐주세요. 뭐 소스 주면 돼? 개소리 짓거리면.
미안데 필요 없음. 나 이거 다 편집 낼 거야. 니랑 하면은 3분의 2가 편집이야.
왜?
쓸데가 없어. 아, 나 그리고 디지털 디톡스 하려고.
에이, 지랄.
아, Insta 나 24시간이었나?
중독자인데. 니 스크린 타임 평균 몇인데? 니 한 20. 누를 거지, 옆에.
아, 응.
이게 안 자를 거지.
뒤에는 정리만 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
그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 입 여는 게 제일 싫어.
어?
<laughs> 입 닫고 있으면 안 돼.
아니.
아니, 나랑 대화하려고 하지 마.
야, 미용사 원래 스몰 토크 해주는 거야. 니가 좀 원숭이랑도 말 섞어주는 거 감사하게 생각해.
<laughs> 야, 너 알겠다.
존나 쇼츠감 아니야?
이 내가 내려준 악플 몇 개인지 모르지? <laughs> 문제 그 술 영상 때문에 진짜 엄마 아빠 보면 안 되는 영상이지. 자랑 놀지 마라 이런 느낌.
맞아.
<laughs>
근데 나 시안도 안 보여주고 이렇게 막 해도 되는 거임?
나 근데 아차 싶긴 해. 난 네가 지금 뭐하는지 모르겠어.
사장님 오마카세.
뭐 알아서 되겠지.
범법자처럼 생겼어.
의외로 정보 없음.
너 술 언제 또 먹어?
<laughs> 술 안 먹고 싶은데. 아, 나 이제 힘들다. 근데 숙취가 겁나 난다. 아, 나 근데 한번 해보고 싶음. 그 혼자 2층 가서 술 먹고 니네 부르기. 그럼 누가 나올까? <laughs>
괜찮으세요?
아니, 누가 들고 궁금해 안 돼?
뭘?
나 여기 입사할래.
왜? 방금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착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쌤이야.
어쩐지. <laughs>
폰 바꿨음? 케이스 된 건가? 아, 진심? 셀프펌 하면 안 돼? 잘할 것 같은데. 니 솔직히 안 말렸을 때 좀 화났지?
어? 어. <laughs> 일요일에 여자 존나 많이 꼬시겠다.
다운 벗고 가기.
이렇게 머리가 끝났습니다. 아까랑 좀 다르죠? 잘생겼죠? 아무튼 지금 집 갑니다. 집 가서 좀 쉬다가 오늘 프로필 사진 찍기로 해가지고 사진 스튜디오로 갈 것 같습니다. 다시 집 가서 카메라 켤게요. 아, 집에 왔습니다. 이래. 지금 3시 반인데 4시에 나가야 됩니다. 전이 출발하면은 그 스튜디오까지 시간이 맞을 것 같아서 좀만 쉬다가 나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대봉교역 왔는데 스튜디오가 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5시 예약인데 지금 4시 50분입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프로필 사진 찍는데 <laughs> 뭐 머리고 얼굴이고 상태가 안 좋아서 <laughs> 진짜 이런 날만 잠을 잘 못 자요.
날씨도 좋네요. 아무튼 스튜디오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스튜디오 왔습니다.
너무 트는 것보다는 약간 요게 낫죠?
아, 네.
네, 계속 돌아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프로필 촬영 끝났습니다. 촬영 끝났고 지금 이제 거의 6시 다 됐는데 집 가긴 좀 아쉬워가지고 교동 가서 맥주 한잔 할까 싶기도 하고 일단 교동 넘어가면은 카메라 켜겠습니다. 아, 피곤해. 맥주 먹으러 왔습니다. 교동인데 서서라는 맥주집인데
실례하겠습니다.
아사히 맨날 일할 때만 따르던 건데 맛있다. 그리고 소개팅 끝나고 한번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확실히 그냥 솔로 파티 느낌의 소개팅이니까 잘 안 이어져가지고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마 다음 주쯤에는 수성못 솔로 파티 갈 것 같아요, 친구랑. 맛있다. 오늘 프로필 찍은 거 띠나 받은 거 있어가지고 미나르 스튜디오라는 데서 찍었는데 다르죠? <laughs> 머리도 거의 파마를 원래 못했다가 탈색해가지고 옛날에 못하다가 4년? 4년 만에 했어요. 그리고 내일은 알바 갔다가 저는 연애 언제 할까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오키나와 생맥. 사실 제가 맥주 주량이 좋지 않습니다. <laughs> 맥주 먹으면 빨리 취해가지고 취하다 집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8시 이전에 오면은 plus one 맥주 이렇게 되더라고요. 투플 했습니다.
맛은 좀 어떠세요?
아, 괜찮은데요? 네, 완전 부드러운 맛. 제 주량은 맥주 3잔입니다. <laughs> 아, 힘들어. 맥주 3잔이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맥주를 잘 안 먹습니다. 가끔 땡길 때? 오늘 땡기더라고요, 살짝. 안녕히 계세요.
채널명이 뭐예요?
우현이 우현이 치면 나오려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맥주 다 먹고 집에 갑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잘 나오나? 안녕하세요. 지금 마지막 보면은 맥주 먹고 집 가는 장면인데 인사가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다시 카메라 켭니다. 그 맥주 먹은 다음 날이고요. <laughs> 맥주 먹고 집 가서 바로 잤습니다. <laughs> 지금 새벽 5시에요. <laughs> 거의 말할라 했더라. 이제 2월 초를 기점으로 좀 영상을 2주 정도 쉬었죠. 사실 찍을 만한 게 없다기보다는 제 역량이 부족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쉬었습니다. 네, 쉬고 뭐 재밌는 거 뭐 어떤 걸 찍을까 고민하다가 벌써 2월 반틈이 지났습니다. <laughs> 일단 다시 한번 저점 매수해주신 저희 구독자 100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100명 기념으로 프로필 찍은 거긴 한데 원래 찍고 싶었습니다. 머리도 이렇게 했죠. 다음 영상들을 스포하자면은 아마 남은 2월 안에는 이제 대구 수성못에 개화 파티 이렇게 한 식으로 이제 솔로 파티가 있더라고요. 거기 하나 가고 거기 촬영 하나랑 설 때는 모르겠고 설 지나고 스키장 갑니다. 스키장 촬영 이렇게 있고, 그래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제가 거의 혼자 찍으니까 힘든 감이 있네요. 사실 눈치도 많이 보이고 완전 관종은 아니라서 지금 일단 오늘 영상은 극적으로 제가 편집을 빨리 할 것 같아서 올리면 금요일이 있네요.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1000명 되면 제대로 헤매 받아가지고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